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? 자, 그날 근정전 어좌에도 김건희가 올랐던 것이 확인이 됐는데 황선 비서관 같이 있었죠?
네. 근정전에 들어갈 때는 있었는데 의자에 앉으시는 장면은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.
담당 비서관이 안 보고 있었다고요?
제가 미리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말이 됩니까? 자, 장관급이라는 장관은 어좌에 올라간 걸 부추기고, 그리고 대통령을 보필해야 되는 문화체육비서관은 어좌에 올려가는 김건희를 제어하지 않았어요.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? 공직생활 30년 하셨잖아요. 문화재법 위반이고 그리고 직권남용일 수 있는 그 범죄 행위에 대해서 그 두 사람 뭐 했습니까? 못 올라가시면 안 된다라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먼저 나왔기 때문에 정확한 상황을 인지 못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어좌에 김건희가 올라간 것이 타당합니까? 법적으로 가능한 일이에요?
적절하지 못했던 행동이라고.